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 기도로 안 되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누가 하던 다 응답받는다 라는 거 확실히 믿으시고, 일단 오늘 주제가 돈이니까 돈을 놓고 예를 들어 볼게요. 첫째, 솔직하게 하세요. 아주 까놓고요. 염치 없다는 생각 탁 버리고 자신이 얼마나 필요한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다 까발려 버리세요. 하느님 앞에서 부끄러울 게 뭐 있어요? 하느님이 날 얼마나 탐욕스럽게 생각하실까 하는 생각할 필요 없거든요. 하느님 앞에서 솔직해질 수 없으면 대체 누구 앞에서 솔직해질 수 있으세요? 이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남 판단하기 좋아해도 하느님은 절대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 자기 상황을 다 털어놓고 이야기해 보세요. 둘째, 구체적으로 하세요. 이게 참 중요해요. 모든 기도는 다 응답받게 되어 있거든요. 종교에서도 그러잖아요. 그 어떤 기도도 그냥 땅에 떨어지는 게 없다고요. 이 말이 맞긴 맞거든요. 단지 하느님 저한테 돈 주세요. 아멘 하는 기도보다는 제대로 된 기도가 바로 자신의 소망을 그대로 실현해 준다는 것을 더 설명해 줘야 하긴 하지만요. 하느님 저한테 돈 주세요. 아멘 해도 응답받아요. 월급날 월급 받겠죠. 하다못해 남편이 만 원 주면서 여보 나 양말 좀 사다 줘 할 수도 있고요. 돈 주세요. 그래서 돈 받았잖아요. 그럼 아멘이에요. 우리식으로는 땡이고요. 제가 비싼 밥 먹고 장난치는 게 아니고 이 원리를 모르면 기도로 인생 역전 드라마 같은 일은 절대 안 일어나요. 신님, 돈 벌게 해주세요. 살도 처녀 때처럼 빠지게 해주세요. 끝. 이렇게 하셔도 당연히 응답을 받으시거든요. 모든 기도는 다 응답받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런데 만 원 벌고 땡일 수도 있고 살도 처녀 때로 빠지긴 빠졌는데 그게 바로 삼십 년 후에도 할 말 없다는 거죠.
자, 님이 새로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해요. 그럼 첫째 방법대로 솔직하게 님의 상황을 다 이야기하세요. 아주 간절히 제가 좀 더 낫게 살고 싶어요 하고요. 꾸준히 이렇게 하다 보면 기도가 점점 구체화되어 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난 방법을 몰라 나더러 어쩌라고 하시는 분들 그거 꼭 고쳐야 해요. 신의 섭리는 너의 자유의지로 방법을 모르고 어쩔 줄 모르는 것을 선택했구나 하고, 그래, 내 너의 자유의지를 인정하지 하게 되어 있어요. 이러니 계속 방법을 모르고 가게 팔고 확실하지도 않은 다른 일에 덥석 뛰어들게 되는 거예요. 응답받기 전에는 섣불리 움직이지 마세요. 돈 없어 죽겠다는 말씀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면 딱 그렇게 되는 이유 이제 아셨죠? 아니, 그럼 없는 걸 있다고 하나요? 하시지 말고 같은 생각을 해도 에휴, 난 돈이 없어서 은행에 돈 찾으러 가네 가 아닌, 아휴, 난 은행에 돈도 있어서 이렇게 찾으러 가네 하시라는 거죠. 두고 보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돈 없는 사람이 아니라 분명히 돈 있는 사람 돼요. 기도할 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기도만 딱 하고 끝내지 말고 항상 응답을 기다린다는 마음으로 그대로 앉아 있거나 엎어져 있거나 어떤 식으로든 마음을 비우고 있어 보세요. 그렇다고 억지로 아무 생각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잡생각들이 스쳐가도 자연스럽게 내버려 두시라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거나 옳거니 하는 생각들을 잡으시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응답이고 자신의 위대한 영혼의 소리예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 어릴 적에는 두 손 모아 기도하면 웬만한 기도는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 기억은 강력하지만 왜인지 나이가 들수록 기도하지 않고 있었네요. 오늘은 감사의 기도를 꼭 드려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